How are you going, Cobber? 안녕하세요. 호주에 거주하는 Korean Cobber입니다. 최근 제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많은 영어권 사람들이 일부러 아시아인들을 골려먹기 위해서 스타벅스나 맥도날드 등에서 일부러 시간을 질질 끌며 영어를 못 알아듣는 척 한다는 걸 들었어요. 그러면서 올리버쌤이라는 분의 동영상도 봤고, 어떤 영어 선생님이 우리가 흔히 즐기는 코카콜라를 잘못 발음하시는 그런 영상도 봤어요. 많은 저희 친구들은 충분히 문맥으로 알아들을 수 있는데 괜히 못 알아듣는 척 한다는 것이었는데요. 다소 오해가 있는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우선 올리버쌤이라는 분의 영상은 그분께서 충분히 이야기를 잘 하신 것 같아서 넘어가기로 하고요. 그 영어 선생님은 그 Coke를 cock이라는 그 남자의 성기가 될 수 있는 그런 발음을 해버려서 조금 인터넷 유명 인사가 되셨는데, 이처럼 같은 모음 O지만 전혀 다른 발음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. 한국어와는 달리 하나의 알파벳이 여러 가지 소리가 날 수 있다는 점 항상 기억해 주셔야 해요. 물론 한국어도 여러 가지 규칙 등에 의해서 다른 소리로 나긴 하지요. 뭐 영어에 비해서 비교할 바가 아니긴 하지만요. 어찌됐든 이를 방지하기 위해선 항상 영어 발음 기호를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해요. 알파벳을 한국어로 그대로 옮겨서 읽는 것보다는요. 지금 나오는 이 문장 어떻게 읽으시겠어요? 아마 어떤 분들은 I wanted that job in that office a lot 이라고 읽는 분도 계시겠지만, 일단 여기서 want의 A, job의 O, office의 O, lot의 O는 그렇게 읽는 분에 의해선 각각 한국어 모음의 어, 아, 오, 아로 세 가지 다른 모음으로 발음된 것이란 걸 알 수 있죠? 그런데 제가 호주라는 미국식 영어와 호주식 영어, 인도식 영어 등이 혼재된 나라에서 살기 때문에 모든 영어권 나라에서 이렇게 발음된다고 말은 못하지만 최소 제가 있는 곳에서는 모두 cock의 O 발음으로 발음됩니다.
I wanted the job in the office a lot. 나 그 사무실에 있는 일자리 정말 원했었어. 뭐 이런 말이겠죠? 이런 뉘앙스로 쓸 수 있는 문장 같아요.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예시로 든 거긴 하지만. 이런 모음뿐만 아니라 L과 R 혹은 G, J, Z 등 리을이나 지읒 등으로 한 가지 한국어로 옮길 수 있는 것들이 그 나라 사람들에게는 전혀 다른 글자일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글자조차도 너무 다른 발음을 가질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발음을 그 나라 사람들의 발음과 다른 발음을 해버리면 그 다른 발음을 하나를 캐치해버려서 그 다른 발음 하나를 가지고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잘못된 소리를 하는 것을 우리가 일부러 골려주려고 하는 게 아닌가, 이런 식으로 착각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을 하셨던 분들은 아실 수 있는데, 저는 거기 나오는 캐리건이라는 ghost 유령의 대사 중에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이라는 말이 있는데, 저는 어릴 때 불타는 캐리건 reporting이라고 들었어요. 첫 단어에서 도저히 뭐 B, P, F, V 뭐 이런 거 찾을 수가 없는데도 말이에요. 그래서 말인데 저는 감히 그렇게 못 알아듣는 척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걸 조금 오해가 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. 뭐 어디서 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쩌면 피해의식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게 진짜 웃긴 스토리인데, 심지어 한국인들끼리조차도 외국인이 섞인 곳에서 다른 한국인들의 영어를 못 알아들으면 못 알아듣는 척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뭐 괜히 잘하는 척 한다 이런 말 하는 식으로 이런 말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그런데 뭐 저는 당연히 외국인인 한국인이 외국어를 쓰는 게 현지인이 자신의 모국어인 영어를 쓰는 것보다 당연히 더 알아듣기 힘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우리도 뭐 사투리 알아듣기 힘들 때 있잖아요. 같은 말에서도 그런데 다른 말은 어떠겠어요? 제가 물론 이건 저의 경험일 뿐이기 때문에 이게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일 수 있겠지만, 저는 이런 beg your pardon 말 같은 말 하는 거 대해서 뭐 잘난 척 한다, 못 알아듣는 척 한다 이런 식으로 말하시는 분들은 진짜 한국인 커뮤니티밖에 못 봤어요. 너무 아쉽습니다. 왜 굳이 서로 같은 나라 사람들 못 공격해서 안달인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
뭐 기타 의견으로는 뭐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나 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 등 발음이 정말 안 좋은데 당당하게 말하니까 기자들이 어떻게든 그냥 다 알아들어준다 이런 말들을 하는 분들도 있긴 한데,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반기문 전 사무총장은 영어를 정말 잘하시는 편이라 생각하고, 뭐 그걸 떠나서 유엔 사무총장이나 어느 나라 대통령 정도 되면 기자들이 어떻게든 알아들어서 기사를 냅니다. 그런데 우리가 그런 지위에 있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의 목표는 그냥 현지인들이랑 잘 이야기하고 잘 정착하고 재미있게 사는 걸 거예요. 그렇게 된다면 뭐 그 현지인들이 어떻게 말을 하고 이해를 하는지 조금은 존중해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도 심한 사투리는 알아듣기 힘들잖아요. 같은 언어에서 뭐 사투리도 알아듣기 힘든데 다른 언어에서의 나의 액센트는 좀 많이 알아듣기 힘들 수도 있겠죠? 물론 뭐 어떤 분들이 한국식으로 그냥 발음해라, 너는 이개국어를 하고 저 사람은 하나밖에 못 쓴다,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있기도 한데, 그런 경우에서조차도 영어의 발음 기호 정도는 생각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저 문제의 그 남자 성기가 될 수 있었던 그 단어, 그 발음을 그냥 COKE만 생각해서 코크라고 발음하는 것보다는 그 발음 기호를 생각해서 키읔, 어, 우, 키읔을 빠르게 한 단어처럼 발음한다고 생각해서 코크를 빠르게 코크 이런 식으로 한국식으로 발음해 주는 건 어떨까요? 그렇게 하면 영어 자체의 그 다른 발음 기호도 존중해주고 우리나라식으로 발음하는 것도 동시에 가능할 것 같은데요. 물론 뭐 이런 거 가지고 스트레스들 잘 안 받으셨으면 좋겠지만 가끔은 이거를 너무 남의 잘못이라고 보는 것보다는 내 스스로를 한 번쯤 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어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누군가를 뭐 저격하려거나 공격하려고 이런 영상을 만든 건 아니고요. 다들 외국에서 행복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10분 조금 안 되는 영상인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